예, 자동차 수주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용환 부장입니다. 이천사 년도 입사했고요. 지금 십구 년 차 되었습니다.
저는 케이씨씨 글라스 compliance 팀 소속 구 년차 장민경 차장입니다. compliance 업무 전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부자재 구매팀 이십일 년차 이진호 부장입니다. 저희 회사 제품의 포장 부자재를 맡고 있고요. 직접 생산하지 않는 제품을 상품으로 구매하는 것도 같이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설계판촉팀 이 개월차 김지민 사원입니다. 외근 나가시는 거 과장님들이나 대리님 따라 나가면서 설계 판촉 업무 주로 배우고 있습니다.
그 자신 있, 있으신가요?
자신 없습니다.
사람의 그 글 속에서
사원이 팀장처럼 카톡을 할 거니까
바로 맞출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나이가 뭐 사십 대이기는 물론 하지만 <laughs> 찾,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전략은 늦게 답을 하고 <laughs> 눈치를 먼저 보는 겁니다.
촬영에 들어가고 나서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점 세 개로
최근에 재밌게 본 드라마 주인공인 사람을 좀,
프로필 사진은 그냥 원래 제가 쓰고 있는 프로필 사진이고요.
제가 사는 동네가 동백이어서 그냥 동백이라고.
좀 기쁜 마음도 있고 또 약간 설렘도 있고.
이걸 뭐라고 하지?
제가 팀장이 된 지가 일월 일일자로 팀장 발령이 나서
문장의 끝에서 흐흐흐라는 이 단어들이 좀 있었고,
아, 잘 모르겠는데요.
확신은 못했거든요.
이분이 이십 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단시간에 본인의 이름을 넣어서 프로필 사진을 만드는 게
걱정이 제일 앞섰던 것 같다. 그냥 따라한 게 아닌가.
<laughs> 이걸 뭐라고 하지? 제 기준에 직원들이 일찍 가면은 어, 일을 빨리 끝냈구나, 가는구나.
칼퇴를 먼저 얘기했다는 건 아무래도
누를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업무가 돌아갈 수 있게 팀원들이 각자 역할을 해준다는 거.
그걸 나서서 좀 해결을 했을 때 좀 뿌듯했고요.
팀원들이 사랑스러울 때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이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좀 생각을 먼저 하고 이제 행동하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되게 좀 희열을 느꼈던 것 같고요.
조금 외롭습니다. 팀원들과 같이 어울리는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십 대가 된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줄임말을 일부러 썼거든요. 알 것 같은데
코노나 그때 이제 모르는 척하고
한 번 들었다고 그게 금방 익숙해지는 단어들은 아닌데
저희 팀장님을 제가 빙의됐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답장이 조금 빠르신 것 같아가지고
저보고 준비하라고 한 게 줄임말을 알아가라는 거였거든요.
저희 아이가 좀 많이 쓰고요.
팀장님이라고 줄임말을 모르는 것이 아니다.
아, 망했다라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팀원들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거니까 소통력이
서로한테 배려할 수 있는 팀장과 팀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강압적인 팀장이 되지 말아야겠다는 지목하셨던 분한테 질문을 한번 드렸었어요. 이제 팀장의 입장에서 이 얘기를 할 건지 아니면 팀원의 입장에서 이 얘기를 할 건지를 노리는 고도의 그 질문을 하나 던졌습니다. 이제 팀원의 입장에서 이렇게 이 문장을 적어주신 것 같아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이런 생각을 <laughs> 하시지 않을까.
약도 추천해달라고 부탁도 드렸었고 이제 그런 답변을 좀 못 들었고요. 머뭇머뭇거리는 좀 느낌이 들어서
다들 비슷비슷한 고민 가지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이제 서로 간에 갭을 좀 좁혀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팀장을 보면서 왜 저럴까라고 생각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하더라고요.
아직 이 개월 차라서
사실 결혼을 그냥 먼저 얘기를 했거든요. 진짜로 해주고 싶은 얘기라기보다는 결혼을 좀 일찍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바로 반응이 이렇게 나오길래
<laughs> 네.
사실 결혼은 늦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대답을
주변에서 결혼 최대한 늦게 하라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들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답변.
아, 이 친구는 <laughs> 정말 백 퍼센트다.
전 잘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누군지를 간파를 했었고.
김용환 부장님은 다른 분을 지목을 하셨던 걸로.
저만 그런가요?
그 뒤에 제가 틀렸다는 거를 누군지를 간파를 했었고 망치로 한 대 맞은 기분이었고요.
어, 왜 그래서 지목을 했었다라고 한번 이야기.
키역 키역 키역이나 히읗 히읗 히읗을 넣어주시는 분이 계신데 이런 생각에 너무 처음부터 잡혀 있다 보니까
왜 동백을 지목을 했나?
프로필을 사진 설정하는 게 그 단시간에 자기 이름을 넣어서 프로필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좀
제 프로필로 들어가면 이름이 티가 나니까 바꾼 건데 솔직히 정말 놀랬거든요.
오늘 촬영한 소감 어땠는지.
다음부터 좀 눈치를 좀 챙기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 혹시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음번엔 꼭 맞출 수 있도록.
원래 카톡을 많이 씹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좀 사실 쉽지 않았고요. 의도치 않게 혼선을 좀 드린 것 같아서
신입사원을 이해할 수 있는 폭이 좀 넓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서 하게 됐습니다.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팀장님들 사이에 제가 하나가 아니라 사원 사이에 팀장님인 줄 알고 제가 참여를 한 건데 무방비로 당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팀원들한테 하고 싶은 말.
시장 상황도 안 좋은데 묵묵히 열심히 하고 있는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 싶습니다.
서로한테 배려할 수 있는 팀장과 팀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같은 위치에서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걸 좀 많이 느끼게 하고 싶어요.
일적인 부분에서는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되고 좀 사적인 부분에서 그렇게 좀 서프라이즈로 가끔씩 팀장님, <laughs> 팀장님, 어, 팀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잘 해주시는 만큼 <laughs> 제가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보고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판촉팀 이 년, 이 개월 차 김지민 사원입니다.
이해하고 배려하는 팀장이 되고 싶습니다.
조금 더 말하듯이.
아.
<laughs> 아까 잘 말씀하셨는데, 네, 말하듯이.
네.
판촉이라든지 선행영업,
뭐 팀원들한테 도움을 못 준다는 생각.
이런 게 잘 소통이 안 된다 생각을 할 때.
없습니다.
되게 전략적이시네요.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신 있습니다. 영 세부터 백 세까지 맞춤형.
팀장님 같은 느낌이 났습니다.
<laughs> 솔직히 이거는.